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로프트에 잠깐 다녀왔어요. 로프트에 가면 유혹이 또 많아서 이것저것 사고 싶은데 그걸 이제 다 사러 간 건 아니고요. 오늘은 목적이 있어서 그걸 사러 갔다 왔습니다. 한번 볼까요? 제가 오늘 로프트에서 구입해 온 것들은 이 친구들이고요. 사실 이거 말고 몇 개가 더 있어요. 근데 그건 이제 제가 다음 영상에서 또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고요. 이번 영상에서 이야기할 것들은 이제 요 친구들인데, 뭐 요 친구들 다 이야기하겠다는 게 아니라 주인공은 저 뒤에 있는데, 9월인데 이미 이제 내년 2019년 다이어리들이 판매를 하기 시작했고요. 아직 제품이 나오지 않은 것들도 많지만 메이저 다이어리들은 대부분 나온 것 같아요. 미도리 제품들도 나왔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주로 사용한 지분테쵸 그리고 호보니치 리필 제품들도 꽤 많이 나왔어요. 그리고 새로운 제품들도 많이 나와서 그것도 이제 구경도 할 겸, 그리고 제가 이제 내년 다이어리도 구입할 겸 그렇게 다녀왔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전 영상에서도 올렸었죠. 60 다이어리, 제가 미니 다이어리 교회에서 사용하는 제품인데 이제 오지상 좋아해가지고 늘 이거를 이제 리필로 사고 있는데요. 작년에는 주간이랑 같이 있는 제품을 샀었는데 올해는 이제 월간만 있어도 괜찮을 것 같아서 뒤에 사용하는 바인더 속지는 일반 방한 노트나 그냥 노트로 대체해도 괜찮을 것 같아서 올해는 월간으로 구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모는 노트 다음으로 사랑하는 경량지, <laughs> 예, 트래블러스 노트에 사용할 경량지 패스포트 사이즈 2개를 사가지고 왔습니다. 이렇게 구매를 해왔고요. 얘가 사실은 메인은 아니고 정말 사러 갔다 온 건 이 친구예요. 근데 이 친구 작년하고 좀 다르죠. 사실은 작년에는 일반 버전을 샀고요. 이번, 그러니까 2019년 것은 이 비즈 버전으로 샀습니다. 사이즈는 똑같이 미니 버전으로 샀고요. 미니 버전이 저는 예, 크기도 그렇고 편하고, 그리고 일단 제가 올해 지분테쵸를 사용하면서 뭐 커버까지 다 맞췄기 때문에 속지만 계속 바꾸겠다는 생각으로 해서 갔고요. 다행히 올해, 작년까지는 없었던 것 같은데 올해는 리필 제품이 나왔어요. 오리지널 버전도 리필 버전이 나고 그 다음에 비즈 버전도 리필 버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올해는 오리지널 버전 좋았는데요. 비즈 버전 한번 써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속지 구성은 다르지 않은데 그 종이질이 오리지널 버전은 토모에리버 종이를 사용하고 있고요. 비즈 버전은 미오페이퍼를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조금 달라서 보시다시피 두께도 좀 달라요. 그래서 오리지널 버전 리필 같은 경우는 11월부터 시작을 하고 그 다음에 비즈 버전 같은 경우는 12월부터 시작하는 속지가 들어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리지널 버전이 더 두께가 얇습니다. 뭐 얇은 종이가 더 좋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대로 오리지널 버전을 구입하시는 게 좋고요. 저같이 이제 두께는 저는 조금 더 두꺼워도 상관이 없고, 그 다음에 미오 페이퍼도 한번 사용해 보고 싶었고요. 무엇보다 속지가 좀 더 이렇게 좀 침착한 색으로 되어 있는 버전을 좀 써보고 싶어서 비즈 버전을 올해는 구매를 해봤어요. 그래서 한번 뜯어볼까요? 색깔부터 벌써 검정색이죠. 네, 12월부터 시작하는 비즈 버전 필이고요. 뭐 속지는 똑같아요. <laughs> 네, 똑같을 거예요. 근데 확실히 종이가 두껍네요. 토모에리버보다 두껍고 좀 더 힘이 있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작년에 쓰면서 제가 이 실 그 제본 부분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 갖는 불만은 많이 줄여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확실히 속지가 네, 뭐 보시는 바와 같이 뭐 내용물은 똑같아요. habit tracker 사용할 수 있는, 활용할 수 있는 부분들도 그대로 있고, 앞부분에 이러한 그런 리스트들이나 오래 잘 쓰진 않았지만 이런 부분들도 다 들어있고요. 색깔만 약간 좀 침착한 그런 스타일입니다. 비교를 해볼까요? 네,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게 올해 쓰고 있는 월간이 이제 이런 식으로 컬러풀하다고 보면 되고요. 그리고 이건 좀 약간 톤 다운된 느낌이죠. 확실히 비즈 버전이 쓸 때 오히려 집중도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올해 한번 써보려고요. 또 확실히 종이가 두께가 많이 차이 나네요. 많이 차이가 나는데 이거는 취향을 좀 탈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사실 토모에리버 종이를 굉장히 만족을 하면서 썼기 때문에 조금 아쉬운 면은 있는데 그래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서 올해 제대로 써보고 내년부터는 좀 <laughs> 결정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들어요. 확실히. 이제 뒤쪽에 제가 주로 쓰는 버티컬 부분들 이렇게 돼 있고요. 지금 현재 쓰고 있는 버티컬이 이런 느낌이니까 많이 다르죠. 근데 확실히 저는 디자인이 요 비즈 버전이 좀 마음에 들기는 해요. 근데 요런 디자인의 토모에리버 종이면 진짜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은 드는데 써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뭐 이런 알록달록한 스타일도 제가 많이 익숙해져가지고 좋았었거든요. 또 쓰면 또 얘도 좋겠죠? 네, <laughs> 그래서 올해는 제대로 한번 써보려고 합니다. 아, 인덱스도 이게 완전히 같은 색으로 다 돼 있네요. 이게 지분테쵸 같은 경우는 색깔이 살짝살짝 바뀌거든요. 네, 이런 식으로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사실은 올해 너무 이거 지분테초를 만족해서 사용을 했기 때문에 내년에도 메인 다이어리는 지분테초로 사용하기로 결정을 했고요. 단지 이제 비즈 버전으로 바꿔서 사용해보자 라고 이제 결론을 내린 상태고, 물론 제가 메인 다이어리 이외에도 여러 가지 traveler's note라든지 그 다음에 뭐 호보니치 대초 같은 경우도 호보니치 테초 같은 경우는 좀 여러 가지 이제 좀 생각을 좀 해봐야 하는데 그런 부분도 그렇고 노트는 여전히 많이 쓰니까요. 저도 이제 같이 써보면서 뭐가 다른지 어떤 게 더 마음에 드는지 개인적으로 여러 가지 소개할 수 있는 시간 되면 좋을 것 같아요. 지분테쵸 사용하는 방법은 이전하고 같을 것 같아요. 같이 뭐 워낙 이제 익숙해져가지고 이런 식으로 사용하면 될 것 같고요. 올해는 정말 아무것도 안 샀어요. 굿즈 다른 거 다 있잖아요. <laughs> 네, 제 받침도 있고 커버도 뭐 맞췄고, 그 다음에 사실은 작년에 제가 포스트잇하고 그 to-do list 인덱스 붙이는 사이즈에 맞는 것도 샀었는데요. 전혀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노트만 있으면 저는 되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그래서 뒤에 있는 이제 프리 노트, 아이디어 노트 같은 경우는 사용을 하니까요. 그 경우에는 이제 다 쓰면 이제 리필 구입하면 되니까 아이디어 노트만 조금 사용하는 것 같고 나머지 굿즈는 사용을 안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올해 이 리필 시리즈가 나와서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200엔밖에 안 싸긴 하지만 <laughs> 그래도 200엔이 어딥니까? 네. 리필 제품이 나와서 리필을 구입을 했고요. 깔끔하니 좋은 것 같아요. 벌써 <laughs> 기대가 됩니다. 단지 biz 버전은 12월부터 시작이라서 제가 11월부터 새 다이어리를 쓸 수가 없네요. 그래서 12월부터는 이 비즈 버전의 지분테쪼에다가 한번 열심히 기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laughs> 새로운 2019년에 지분테쵸 다이어리를 질렀다는 보고를 드리면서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